광주 전남 10월 주택매매 전세 소비심리 꽁꽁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광주 전남이 10월, 지금 이제 11월인데 10월 통계가 나온 거죠. 광주 전남 지역 부동산 소비 심리가 차갑게 식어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국토연구원이 17일 발표한 22년 10월 부동산 시장 소비자 심리조사 결과에 따르면 광주 부동산 소비 심리지수가 82.3으로 전월 83.8보다 2.5포인트 하락했고요. 지난 4월 111.8 이후 6개월 연속 위축되고 있습니다. 부동산 소비심리지수가 0에서 200 값으로 표현하며 지수가 100을 넘으면 전월에 비해 가격 상승 및 거래 증가 응답자가 많음을 의미하고요. 광주주택시장 소비심리지수가 80.4로 지난 4월 113.6 이후 6개월 연속 하락했고요. 매매시장 소비심리지수는 83.2로 전월 84.7보다 낮아졌고요. 지난해 4월 123.2 이후 6개월 연속 하락했고요. 전세시장 소비심리지수도 77.5에 그치고 전월 81.8에 대비 하락했습니다. 지난 3월 104.5 이후 7개월 연속 하락하며 올 들어 가장 수치가 낮게 적용되고 있죠. 토지시장 소비심리지수는 89.4로 전월 88.7에 비해 소폭 상승했다는 소식이 좀 있는데요. 여기 이런 소식이 전해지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미 연준의 금리 인상이 가장 많은 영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미 연준은 금리 인상을 멈출 기미가 없고 계속해서 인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인상하고 있고요. 아마 기준금리가 6%대까지도 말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기준금리 6%대까지 더 올라가면 미 연준의 기준금리가 6%까지 올라가 버린다고 하면은, 우리나라도 통상 미 연준 기준금리보다 뭐 0.5포인트나 1포인트를 더 100bp 더 이상 해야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죠? 기준금리만 7%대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시중금리는 이제 뭐 9%, 10%가 될 수도 있겠죠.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건 부동산 시장이건 뭐 가상화폐 시장이건 상품 시장이건 다 우죽순으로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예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질 것 같아요. 이상 광주전남 10월 주택 매매 전세 소비 심리가 꽁꽁 얼어붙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